근신경통증조절학회에서 하는 근육학 기초이론 수업을 누구나 쉽게 보는 근육학 책을 참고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38번 흉요추 부척추근들이, 우리가 흔히 척추기립근이라 그런 거 있죠. 자, 신용으로는 이 흉요추니까 등 허리뼈, 그 다음에 척추 주위 근육들이라고 부척추근들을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척추기립근은 크게 이 천층과 심층으로 나뉘는데, 여기 보시면 천층은 일단은 극근이 있고 최장근이 있고 그 다음에 장늑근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극근이 두 개로 나뉩니다. 흉극근하고 경극근. 그 다음 최장근은 흉최장근, 경차장근, 경최장근, 두최장근, 그 다음에 장늑근은 허리에서 시작해갖고 요장늑근, 그 다음에 흉장늑근, 이게 상하로 나누기도 하는데 그냥 흉장늑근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에 경장늑근으로 해갖고 세 개로 나뉘어요. 그래서 그림을 더 자세히 요걸로 보시게 되면, 자, 요게 지금 시바 콜렉션에 보시면 우리가 이제 더 좀 보기 쉽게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는 얘는 같은 분이 쓰신 책인데, 이게 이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부분적으로 나눠주세요. 이거는 이제 근골격계만 따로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보기 쉽습니다. 그래서 승모근, 능형근, 상후극근 밑에 우리 척추 기립근이 있는데 요 밑에 보이시죠? 극돌기에 붙었다고 극근이고, 제일 길다고 최장근, 유양돌기까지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골하고 늑골에 붙었다고 장늑근이란 근육이 있어요. 그래서 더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 모든 걸 다 잘라낸 거예요. 그죠? 자, 보시게 되면 맨 안쪽에 이제 극근이 있죠. 극돌기에서 극돌기로 붙습니다. 극돌기에서 극돌기로 붙죠. 그래서 경추로 가는 여기 보면 경극근이 있죠. 경추로 가는 경극근이 있고, 흉추에 붙어 있다고 흉극근이 있어요. 흉추에서 흉추로 붙습니다. 그 다음에 최장근이 시작이 이제 흉최장근부터 시작해요. 흉최장근. 그리고 경추로 가는 경최장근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유양돌기라는 두 최장근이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극근이 두 개, 최장근이 세 개, 장늑근도 세 개인데, 자, 허리에서 시작하는 요장늑근이 있어요. 그래서 장골 쪽에서 천골에서 시작해가지고 늑골로 가는 요장늑근이 있고, 흉추에서 또 가는 게 있겠죠. 그래서 흉장늑근, 흉추에 있는 흉장늑근이 있고, 그 다음에 경추에 가는 경장늑근이 이렇게 세 개로 나뉩니다. 그래서 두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해가지고 천층의 기립근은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속에 있는 또 심층에 있는 기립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방극근이 있죠. 방극근은 흉방극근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방극근이 있고, 요거 밑에 이제 경방극근이 숨겨져 있죠. 요 두 방극근하고 경방극근은 저번에 앞에 수업 때 배웠으니까 나중에 진행할 때 생략을 하고 흉방극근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흉방극근 밑에 보시면 이제 다열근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다열근. 열이 많다고 다열근이라는데, 이 다열근이 있게 되고, 이 다열근 밑에 또 뭐가 있어요?
회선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회선근. 그래서 얘는 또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어요. 그래서 단회선근이 있고 장회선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척추기립근 그러면 속에 이렇게 3개, 그리고 끝에 3개 해가지고 총 6개를 우리가 보통 척추기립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보시면 맨 바깥에서부터 볼게요. 승모근은 제일 바깥쪽에 있고 그 밑에 이제 광배근이 조금 깔리죠. 그래서 흉추, 하부 흉추에서 이제 겹쳐지게 되고, 그 다음에 위에서 보게 되면 승모근 밑에 능형근이 있고 능형근 밑에 상후거근이 있고 그 밑에 이제 척추기립근이 있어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광배근이 있고 하후거근 밑에 기립근이 있게 되고, 그래서 층이 이렇게 된다는 거. 위에서는 총 네 번째 층에 있고 밑에서는 네 번째 층에 있겠죠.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승모근, 광배근 다음에 이제 기립근이 있죠. 그래서 세 번째 층에 있겠죠. 그래서 부위마다 층이 조금 다르다는 거, 이것도 알아두시고, 그래서 이걸 다 제거하고 나면 상후근과 하후근까지 제거하고 나면 이제 첫 번째 천층에 있는 기립근이 나와요. 천층에 있는 기립근이죠. 극근, 최장근, 그 다음에 장늑근 이렇게 있죠. 그래서 제일 길다고 장늑근이랬어요. 그죠? 최장근이랬어요. 그죠? 그리고 장골하고 늑골에 온다고 그 앞에 글자를 따서 장골의 장, 늑골의 늑, 그래서 장늑근이라고 부르고, 극돌기에 붙는다고 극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요거 세 개를 잘라내면 이거 안에 뭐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방극근이 있어요. 방극근. 그래서 흉방극근이 있고 두방극근과 경방극근이, 경방극근 요 밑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극근이 있고, 방극근을 잘라내면 얘는 말 그대로 반이 극돌기에 붙고 반이 횡돌기에 붙죠. 그래서 방극근이고, 이 방극근을 잘라내면 그 밑에 뭐가 나와요? 다열근이 있습니다. 다열근. 그래서 다열근이 있는데 이 다열근은 말 그대로 이제 열이 많다고 다열근이. 그래서 보통 4개에서 6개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횡돌기에 붙어가지고 횡돌기에 붙어서 극돌기 상부 극돌기에 4개에서 6개 정도로 위에 올라가면서 붙어요. 하나의 횡돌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열이 많다고 다열근이라고. 그리고 이것까지 잘라내고 나면 맨 마지막에 뭐가 나오냐? 여기 보시면 이제 회선근이라고 있죠. 회선근. 그래서 좀 길어 보이는 놈이 있고 짧아 보이는 애가 있죠. 길어 보이는 게 장회선근이고 짧아 보이는 게 단회선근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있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늑근근 해가지고 늑골을 끌어올리는 근육도 보이시죠? 이게 기립근 밑에 숨어있는 다 근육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다 기시정지를 한번 찾아보실게요. 자, 기시정지를 보시면 이 책에도 좀 나와 있지만 더 자세히 이쪽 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시바 콜렉션이라는 책을 보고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이제 장늑근, 장늑근의 요장늑근부터 출발하시면, 요장늑근은 자, 장골능에서 시작해갖고 아래쪽 6개에서 7개의 늑골각에 부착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장골능에 붙어 있습니다. 장골능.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장골능이죠. 장골능에 붙으면서 이쪽 천골 쪽에도 연결되겠죠. 지금 보시면 장골능에 붙어서 천골 쪽에 연결됩니다. 그죠? 그리고 어디로 가요? 아래쪽 6개의 늑골각에 붙습니다. 요렇게 하나. 그럼 12, 12, 뭐 11, 10, 뭐 이렇게 하고 늑골 밑에 있는 6개 붙겠죠. 각이라는 게 뭐냐면 늑골에 보면 이렇게 좀 각이 지은 데 있어요. 그래서 요 각이 지어 있는 요 부위에 붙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시면 얘는 이제 요장늑근이었고 두 번째가 흉장늑근이에요. 흉장늑근. 흉장늑근은 요장늑근 다발에 부착되는 아래쪽 6개의 늑골과 금방 했죠. 늑골각에 바로 내측 안쪽에 상부에 시작해가지고 위쪽에 6개의 늑골에 또 부착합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6개 늑골에 붙어서 위에 늑골 6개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장늑근이 있어요. 경장늑근은 흉장늑근의 또 내측에 위치해가지고 위쪽 6개의 늑골각 부분에서 시작됩니다. 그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4번, 5번, 6번 이제 경추골의 횡돌기에 부착해요. 그래서 얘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디로 가냐? 6개의 1번부터 6번째의 늑골각에 붙어가지고 경추로 갑니다. 경추. 그래서 경추의 횡돌기로 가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4번, 5번, 6번 경추 3개의 경추골 횡돌기에 부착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7번 경추니까 6번, 5번, 4번 여기로 붙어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 붙어서 이렇게 6개의 늑골각의 내측면에 붙어서 위로 해가지고 4, 5, 6에 붙는 겁니다. 횡돌기. 그래서 이렇게 장늑근이 끝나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총 3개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장근으로 가요. 최장근. 최장근은, 장늑근은 허리부터 이렇게 시작했죠. 허리부터. 근데 이제 최장근은 흉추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흉추에서부터. 그래서 흉최장근이라 그러는데 척추기립근의 가운데 부분을 지나요. 그래서 이 세 개 근육 중에서 가운데 위치합니다. 가운데. 그래서 가운데 위치하는데 아래쪽 9번에서 10개의 늑골과 흉추골의 횡돌기에 붙어요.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시작하고 총 10개의 늑골에 붙습니다. 그리고 흉추골의 횡돌기에도 부착을 하고요. 늑골과 횡돌기에 부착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여기 밑에서 9개나 10개 정도의 늑골에 붙으면서 요추, 흉추의 횡돌기에 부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시작 끝나는 점이 여기 되는 거고, 시작은 어디에요? 천골하고 요천근막이라고 그러죠. 요천근막. 그래서 요 요천근막이 연결되어 가지고 허리에도 붙으면서 흉추까지 연결되는 근육이 흉최장근이에요. 그리고 경최장근은 흉최장근의 위쪽 끝에 내측면에 위치해 가지고 위쪽에 4개에서 6개의 흉추의 횡돌기에 붙어요. 횡돌기. 그래서 횡돌기에 시작되며 두 번째에서 여섯 번째 경추골의 횡돌기로 정지합니다. 그래서 경추가 있죠. 경추가 2에서 여섯 번째. 그러면 경추 1번이니까 1번 밑에 2번부터 해가지고 6번까지 요 횡돌기에 붙어서 올라가는 게 흉최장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두 최장근이 또 주최장근, 두 최장근은 아래쪽의 경추골의 관절돌기에 붙어요. 아래쪽 4개의 경추돌기. 그러면 4개니까 7번, 6번, 5번, 4번이 되겠죠. 경추골의 관절돌기가 어디냐? 관절돌기는 여기 보면 이제 경추골이 이제 관절을 이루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위에 관절이 있고 아래 관절이 있고 요 두 개가 만나죠. 그죠? 이 만나는 부위에 돌기들이 있어요. 그죠? 걔들을 관절돌기라 그러는데 경추에서는 요 부위가 관절돌기죠. 그래서 횡돌기보다 약간 안쪽에 있는 이 관절돌기에 붙어가지고 워낙 많다 보니까 제가 위치가 좀 헷갈리네요. 자, 두 최장근이죠. 두 최장근. 그래서 아래쪽 4개의 경추골의 관절돌기에 붙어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유양돌기의 뒤쪽 경계부와 연결된다라고 되어 있죠. 자, 보시면 유양돌기 있죠. 유양돌기부터. 그래서 경추의 4, 5, 6, 7에 붙어가지고 횡돌기에 관절돌기 쪽에 붙어가지고 유양돌기로 가는 게 두 최장근이에요. 두 최장근. 그래서 최장근은 흉최장근, 경최장근, 두 최장근 이렇게 세 가로 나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극근이 있어요. 마지막 극근은 우리가 두 개가 있댔죠. 흉극근이 있고 경극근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흉극근부터 보시면 흉극근은 마지막 두 개의 흉추와 처음 두 개의 요추의 극돌기에 시작해가지고 이쪽에 네 개의 여덟 번째 흉추의 극돌기에 아주 얇은 힘줄을 이루면서 정지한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여기 하부 흉추에 붙어가지고 상부 요추에 붙어서 위로 4개나 8개 위로 올라가지고 요 흉추, 상부 흉추의 극돌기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극돌기와 극돌기 연결하는 거예요. 가운데 부분은 안 붙어 있겠죠. 가운데 부분은 극돌기에 부착되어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두 극근이라 되어 있는데 두 극근이 아니고 이건 번역을 잘못해가지고 경방극근인데 여기도 이제 capitis가 아니고 cervicis 해가지고 경방극근이라 했는데 이제 잘못된 겁니다. 예, 종종 없는 경우도 있고 발달이 아주 미약한 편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하지만 정확하게 나타난 경우에는 근육은 항인대, 그러니까 항인대는 이제 항은 목 항자죠. 그래서 경추 경추 7번, 그 다음에 경추 7번 쪽에 있는 항인대 쪽, 항인대의 경추에 7번 극돌기에 붙고, 그리고 종종 위쪽 흉추의 극돌기에 붙어요. 그러면 이제 뭐 흉추 1번 정도 극돌기겠죠. 그래서 제2경추 또는 세 번째, 네 번째 경추의 극돌기에 부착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뭐 7번 경추와 밑에 있는 흉추 1번 극돌기에 붙어서 위로 위로 쭉 올라가게 되는데 경추 2번에서 끝나요. 근데 종종 3번이나 4번에도 붙는 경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중간은 또 붕 떠 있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밑에서 위로 연결한다. 근데 중간 부분은 좀 붙어 있는 게 없고, 견극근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연결돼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층에 있는 근육이 이렇게 끝나게 되고, 그 다음에 심층에 있는 근육을 보시면, 자, 흉방극근 있고, 두경방극근은 앞에서 목 근육 할 때 설명을 다 들으시니까 생략하고, 그 다음에 다열근과 회선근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다시 넘어가서 보시면 심층그룹은 흉방극근 같은 경우는 기시가 하부 흉추의 횡돌기부터요. 하부 흉추에. 그러니까 하부 흉추라 그러면 뭐 흉추 12번, 11번, 10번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횡돌기에 붙어서 정지가 어디로 갑니까? 상위 4개의 흉추와 하위 2개의 경추의 극돌기에 붙어요. 상위 4개라 그러면 1, 2, 3, 4번 흉추가 될 것이고, 하위 2개의 경추가 그러면 6번, 7번 경추의 극돌기에 붙는 거죠. 그래서 10번째 흉추까지 부착하는데 흉추 5개를 가로질러서 비스듬히 부착합니다. 자, 보시면 요 밑에 하부 흉추에 붙어가지고 횡돌기, 그죠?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는데 경추 몇 번까지 올라간다고요? 6번, 7번까지 올라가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보시면 흉방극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열근으로 넘어가시면 천골의 후면과 이제 후상장골극, 그 다음에 천장인대, 그리고 모든 척추의 횡돌기에 다 붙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천장인대라 그러면 지금 천골과 장골을 연결하는 인대인데, 자, 여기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다 배측에 있는 천장인대들이에요. 그래서 천장인대를 이 모든 것들이 다 천골과 장골 연결하는 거 다 천장인대라 그러는데, 천골이 크죠. 그래서 장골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밑으로 가는 천장인대도 있고 옆으로 바로 가는 천장인대도 있죠. 그래서 천장인대도 붙으면서 모든 횡돌기에 다 붙어요. 횡돌기에. 그래서 어떻게 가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열근들이 다 횡돌기에 붙어서 극돌기 쪽으로 다 갑니다. 극돌기 쪽으로. 그래서 기신 척추보다 바로 하나 위에 척추 극돌기로, 아니면 2개에서 4개 폭으로 건너뛰어서 부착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밑에서 바로 위에 한 칸 위에 가는 것도 있고, 두 번째나 아니면 네 번째까지도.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총 다섯 번째 위에까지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많은 것들은 뭐 여섯 번째까지도 올라간다고 어떤 책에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열근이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회선근이 있는데 각 척추의 횡돌기에 일단 붙어요. 그리고 정지가 기시 바로 위에 척추 추궁판에 붙어요. 추궁판. 자, 추궁판은 또 어떤 건지 한번 봐야겠죠. 추궁판이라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부위, 극돌기와 횡돌기 이제 사이에 있는 요 부위 있죠. 이걸 추궁판이라고 해요. 추궁판. 궁이라 그러면 이제 이 아치를 뜻하는 거죠. 아치를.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제 척수가 지나가는 곳에 구멍이 있으니까 아치가 형성되겠죠. 그 아치가 형성되는 요 부위, 극돌기를 빼고 횡돌기를 뺀 부위를 이제 궁이라 그래요. 그래서 척추에 지금 보시면 척추의 추궁판에 붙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깊이 있는 근육으로 추구를 틀어지게 하는데, 단회선근은 바로 인접한 척추에 부착하게 되고, 그리고 장회선근은 한 분절, 그러니까 척추 위에 뭐 5번이다 그러면 요추 5번이다 그러면 요추 4번 쪽의 분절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건너뛰어서 부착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단회선근 같은 경우는 자기 횡돌기에서 자기 극돌기로 가죠. 하지만 한 개 위로 올라가는 장회선근 같은 경우는 밑에 있는 자기 이제 횡돌기에서 한 칸 위에 있는 척추의 극돌기로 가서 붙는 겁니다. 극돌기가 아닌 추궁판이죠. 추궁판. 추궁판에 있는 이유는 이제 안에 있는 기립근이 맨 심층에 있는 회선근은 맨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 추궁판에, 여기가 추궁판이에요. 추궁판에 가서 붙는 거예요. 그리고 다열근은 조금 더 위로 올라가고 이 극돌기라고 그러죠. 극돌기 여기부터 시작하고 여기까지 다 극돌기인데 요 부위에 붙는 게 이제 극돌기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다열근의 회선근까지, 그래서 심층에 있는 모든 근육들을 다 기시정지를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 기시정지를 알면 이제 기능을 이해하기가 좀 수월하겠죠. 자, 그래서 기능을 한번 보시면 청청의 부척추근 같은 경우는 한쪽에 작용하는 경우, 한쪽에 작용하면 척골, 그러니까 옆으로 몸을 기울이고, 그 다음에 옆으로, 자, 여기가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 기립근 힘을 쓰면 옆으로 기울이는 척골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척추골을 반대 방향으로 회전시킨다. 자, 어깨가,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겠죠. 자, 이쪽이 오른쪽이니까 오른쪽에 힘을 쓰면 반대로, 그리고 척골은 이쪽으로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가면서 복합적으로 일어나면 어떻겠어요? 약간 저쪽 사선으로 기울이겠죠. 그렇죠. 척골과 함께 반대쪽 회전이 일어나는 게 천천기립근의 한쪽 작용이고, 그리고 양쪽이 작용하는 경우는 척추가 신전할게요. 뒤로 펴지는 거, 뒤로 펴지는 거. 그래서 뒤로 이렇게 양쪽이 작용하면 뒤로 이렇게 신전되는 역할을 하는 게 척추 기립근의 양쪽의 작용이고, 그 다음에 기침을 하거나 대변을 보려고 힘을 줄 때 복부 쪽 앞쪽에서 힘을 주기 때문에 어때요? 변을 보거나 기침을 할 때 앞쪽에서 힘을 많이 주게 되죠. 자, 저를 한번 자, 제가 이제 기침을 하게 되면 어때요? <clears throat> 하면서 앞쪽에 있는 근육이 힘을 쓰죠. 그럼 뒤쪽에 있는 기립근이 어때요? 늘어나면서 이완성 긴장을 하면서 수축을 하게 되는 거죠. 변을 볼 때도 마찬가지죠. 힘을 하고 주게 되면 뒤쪽에 있는 근육이 늘어나면서 힘을 씁니다. 그래서 변을 보거나 기침을 할 때도 많이 하게 되면 요통이 생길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앉아있는 경우는 흉부의 부척추근들이 요부에 있는 척추기립근보다 더 활발하게 작용해요. 그래서 흉추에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앉아있을 때 힘을 많이 쓴다. 그래서 우리가 허리 디스크 있을 때 앉아있을 때 허리가 아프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디스크만 생각하지 말고 기립근 중에서도 흉추에 있는 부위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여기 보시면 TP가 다 보면 흉추에, 하부 흉추에 집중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들이 안 좋아지면서 허리가 아픈 통증이 허리 디스크일 때 같이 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허리 디스크 있을 때 디스크만 생각하지 말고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기립근이 특히 요부에 있는 기립근들이 문제가 되면서 요통을 일으킬 수 있다, 허리 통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심층의 부척추근 같은 경우는 양쪽의 경우에는 척추를 신전해요. 아까 금방 보였죠? 허리를 뒤로 제끼는 거, 등을 뒤로 제끼는 거. 그 다음에 2번 한쪽의 경우에는 같은 쪽의 어깨를 앞으로 가게 회전합니다. 앞으로 가게. 왜냐? 자, 얘가 시작점이 얘가 끝나요. 그러면 시작점 쪽으로 끝나는 지점이 정지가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가만히 있고 얘를 당기니까 회전은 당기니까 이렇게 이루어지겠죠. 그러니까 같은 쪽이 힘을 쓰면 같은 쪽으로 어깨 쪽이 앞으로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기시정지가 이래서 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기시정지가 동작이 바뀔 때도 있겠죠. 마찬가지로 극돌기가 고정되어 있을 때는 어때요? 기시가 당겨오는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보통은 이 기시가 정지가 기시 쪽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번 척추의 큰 동작보다는 각 척추 사이에 유착, 부착 유지에 1차적으로 기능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큰 동작, 이 속에 있는 이 작은 근육들이 이 몸통을 움직이는, 몸통이 엄청 무거운데 이 몸통을 움직이는데 크게 작용하겠어요? 아니죠. 자세를 잡아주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근육들을 뭐라 그래? 코어 머슬을 그래. 코어 머슬. 심부 근육이라 그러는데 코어 머슬을 그럽니다. 우리가 지구에 보면 이렇게 지구가 동그라면 요 안에 핵이 있죠. 그걸 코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속에 있는 근육, 그래서 코어 머슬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척추가 우리 이제 지구로 따지면 이제 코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코어에 붙어 있는 근육들하고 코어 머슬이라고 부르는데 특히 자세를 유지하는 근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은 오히려 이제 몸통을 회전하기보다는 가는 몸통을 잡는, 그래서 자세를 잡아주는, 그래서 늘어나면서 힘을 쓰는 근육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번에 제가 회전근개 근육 이야기할 때 하셨죠. 그 회전근개는 늘어나면서 힘을 쓴다라고, 늘어나면서 힘을 쓴다라고 얘기했듯이 얘도 마찬가지로 심부근육이기 때문에 늘어나면서 힘을 더 많이 쓴다. 그리고 천층에 있는 이 척추 기립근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몸을 숙일 때 늘어나면서 또 힘을 많이 쓰죠. 오히려 기립근은 짧아지면서 힘을 많이 쓰기보다는 임상적으로 봤을 때는 늘어나면서 힘을 쓰는 게 많아요. 왜냐? 우리가 다 숙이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늘어나면서 힘을 많이 써가지고 고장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신경 지배를 보시면 척추신경의 뒷가지가 지배를 하는데 내측가지가 가장 심부의 늑근하고 이제 회선근 이런 걸 지배하겠죠. 다열근하고. 그 다음 외측가지가 이제 천층에 있는 이런 척추 기립근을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자, 내측과 외측가지가 어떤 건지 한번 보시게 되면 뒤로 빠져나오는 요 신경 있죠. 얘가 안쪽에 있다고 내측이고 바깥쪽에 있다고 외측가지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애가 어때요? 다열근, 회선근을 지배하면서 극근까지 지배하게 되고, 나머지 얘가 빠져나오면서 어때요? 이 최장근하고 장늑근까지를 지배하는 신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뭐 1번에서 12번까지 있겠죠. 그래서 이 근육들을 지배하는 신경은 척추에서 바로 나와서 뒤로 빠져나오는 이 신경의 가지들이 내측가지와 외측가지로 나뉘면서 지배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수업은 이제 복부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립근이 생각보다 좀 많기도 하지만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이제 용어가 어려워서 그렇지 뭐 쉽게 이야기하면 뭐 어렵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자, 보시면 그냥 여기 요 부위에 붙어가지고 이름을 이야기 안 할게요. 천골이나 요 부위, 그냥 요 부위에 붙어서 장골 쪽에도 붙었기 때문에 늑골로 가고, 이제 허리로 가니까 요장늑근이 되는 거고, 흉추에 붙었으니까 흉장늑근이 되는 거고, 경추로 가니까 경장늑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최장근 같은 경우도 제일 길다고 유양돌까지 올라간다고, 요추로 가면, 흉추로 가면 흉최장근이 되고, 경추로 가게 되면 경최장근이 되고, 머리로 가게 되면 두 최장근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극근 같은 경우는 극돌기에서 극돌기에 붙으니까 극근인데, 흉극근이 있고 경극근이 있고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쉽게 이야기하면 엄청 쉬워요. 근데 뭐 용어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워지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용어를 이야기해서 어렵지, 뭐 쉽게 이야기하면 횡돌기에서 극돌기로 가는데 극돌기에 반만 붙었으니까 반극근이라 그러는 거고, 그 밑에 열이 많다고 다열근인데 횡돌기에서 극돌기 쪽으로 간다고, 그리고 열이 많다고 다열근이 되는 거고, 그 밑에 이제 회전과 관련되어 있는 회선근이 있는데 이 회선근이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는데, 뭐 용어를 설명 안 하면 그냥 같은 분절에서 같은 횡돌기에서 같은 극돌기로 가고, 같은 극돌기에서 한 칸 위에 이제 극돌기로 가게 되는, 극돌기라기보다는 엄밀히 따지면 추궁판이랬죠. 추궁판으로 이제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뭐 어렵게 얘기하면 어렵지만 쉽게 설명하자면 용어를 생략하고 여기에서 여기다라고 대략적으로 하게 되면 어려운 부분이 없으니까 처음부터 너무 기립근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차근차근 하나하나 좀 요 부위에서 여기로 간다라는 식으로 이제 선을 그어가면서 생각해 보시면 쉽습니다. 근데 이제 글만 외우려고 그러면 어려워요. 그래서 항상 그림과 글을 같이 보는 습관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은 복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